나는 학점은행제를 혼자서 했다. 그것도 온라인이 아닌 오프라인으로 했다. 막상 과정이 다 끝나고 보니 온라인으로 할 수 있다는 걸 뒤늦게 알았다. 오프라인 교육원을 다니면서 지불한 막대한 비용과 시간을 생각하면 배알이 꼴리고 속이 뒤집어질 것 같다. 그렇기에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은 나처럼 손해보는 일 없도록 온라인과 오프라인 학점은행제의 현실과 솔직한 후기를 알려드리려고 한다. 먼저 학점은행제는 일정 학점을 채우면 학위를 딸 수 있는 제도다. 이 제도를 통해 단순히 학력을 개선하는 것뿐만 아니라 보육교사, 사회복지사, 평생교육사 같은 국가자격증을 취득하거나 산업기사, 기사 응시자격을 갖추거나 대학교 편입, 대학원 진학 등 다방면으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도다. 이렇게 다양한 장점이 있는 반면 단점도 존재한다. 광고가 심각하게 많아서 나에게 필요한 정보를 찾기가 쉽지 않고 제도 자체가 굉장히 복잡하며 알아야 할 것들이 산더미다. 내가 학점은행제를 직접 진행해본 썰을 좀 풀어보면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들만 간단하게 정리해봤다. 지금부터 제대로 알아보자. 우선 학점은행제를 시작할 때 가장 먼저 정해야 하는 건 바로 교육원이다. 정식 명칭은 평생교육원이고 학점을 채우기 위한 수업을 듣는 교육기관이라고 보면 된다. 교육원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나뉜다. 여기서 교육원을 잘 선택해야 하는데 나는 첫 단추부터 잘못 끼웠다. 오프라인 교육원에서 진행했다. 왜 오프라인을 까는지는 뒤에서 알려드리겠다. 오프라인 교육원은 땡땡대학교 부설평생교육원, 전문학교, 전과원, 전산원 등의 이름으로 불린다. 전체적으로 대학 생활과 거의 비슷하다. 등록금도 비슷하고 교수님의 강의를 듣고 과잠도 있고 오티나 엠티도 있고 대학과 별 다를 게 없다. 나는 사실 이 당시에 온라인 학점은행제가 있다는 것조차 몰랐다. 그래서 나는 이 년간 오프라인으로 막대한 시간과 비용을 들이면서 경영학사를 취득했다. 졸업하고 나서 알았다. 이 모든 과정을 집에서 오분의 일 금액으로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누굴 탓할 것도 없다. 사전에 정보를 안 찾아본 내 잘못이다. 그렇기에 여러분은 첫 단추부터 잘 끼우길 바라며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길 바란다. 우선 오프라인의 장점부터 말해보자면 대학교에서 운영하는 기관이다 보니 나름 믿을만하기도 하고 간접적으로 대학 생활이 가능하다. 그리고 학생들이 많아서 엠티나 오티도 있고 나름 개강 파티, 종강 파티도 있다. 심지어 대학 축제도 즐길 수 있다. 또 외부인인 제삼자가 봤을 땐 얘가 이 대학교 학생인지 평생교육원 학생인지조차 모른다. 그래서 솔직히 기분은 좋다. 나처럼 명문대 학생 뽕에 취해있던 학생들도 많았다. 그리고 오프라인 특성상 실습이 가능하기 때문에 진행할 수 있는 전공도 굉장히 다양하다. 공학계열은 물론이고 음악, 미술, 요리 등 예체능 쪽도 가능하다. 취업 연계도 되어 있어서 졸업 후 취업을 시켜주기도 한다. 참고로 나는 관광, 경영, 카지노 경영학과였다. 이론도 배우고 실습은 카지노 실습을 주로 했다. 나름 일 학년 때는 재밌게 학교를 다니기도 했다. 그리고 군대를 갔고 전역하고 나니 내 동기 여자애들은 모두 다 취업했다고 한다. 이렇게 취업까지 시켜주니 괜찮다고 생각할 수 있다. 하지만 장점에 비해 단점이 너무나도 명확한데 우선 학비가 대학교와 똑같다. 한 학기에 삼백이 넘거나 비슷하다. 그나마 본교생은 국가장학금이라도 받으면서 다니지 학점은행제는 국가장학금 그런 거 없다. 현금 박치기 해야 된다. 수업시간도 대학생과 같다. 직접 등하교해야 하고 수업시간도 한 과목당 세 시간씩 진행했었다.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다. 당연한 얘기지만 본교생은 당연히 평생교육원 학생을 동문으로 인정 안 할 뿐더러 본교생이 누리는 실질적인 혜택도 못 누린다.
그리고 결정적인 단점, 졸업장이 쓸모가 없다. 교육원 측에선 대학교 총장 명의가 적힌 졸업장을 준다고 하는데 속지 마라. 결국 학점은행제 출신이니까. 그냥 학점은행제 졸업장에 명문대 이름, 총장 이름만 박혀있는 거다. 이게 마치 학벌로서 가치가 있는 것처럼 말하면서 학생들을 현혹하는데 나처럼 호갱당하기 싫다면 정신 차려라. 자, 이렇게 오프라인의 장단점에 대해 알아봤는데 그렇다면 온라인은 어떨까? 온라인은 오프라인에 비해 상당히 많은 장점이 있다. 우선 모든 과정을 집에서 편하게 인터넷으로 진행한다. 소중한 내 시간을 엄청나게 확보할 수 있다. 수업 또한 녹화된 영상을 시청하는 게 전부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시청하는 것처럼 말이다. 그렇다 보니 대부분 학생들이 틀어놓고 딴짓한다. 그래도 시간만 채우면 출석이 된다. 매주 대학에서 출퇴를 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게다가 시험까지 온라인으로 진행되는데 감독관이나 감시하는 시스템이 없다. 그래서 오픈북으로 보는 학생이 대부분이다. 시험 난이도도 굉장히 쉽다. 과제나 토론 같은 것들도 점수를 후하게 준다. 결국 온라인 수업은 누구나 약간의 노력만 해도 이수할 수 있다. 온라인의 엄청난 장점 또 한 가지는 학비다. 오프라인이 한 학기 삼백 정도였다면 온라인은 그 금액의 오분의 일에서 육분의 일 정도다. 압도적으로 저렴하다. 사실상 오프라인 한 학기 등록금이면 온라인으로 학사를 취득하는 데 드는 총 비용을 채우고도 남는다. 그리고 혼자서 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 플래너가 붙어서 도와준다. 플래너는 교육원에 소속된 일 대일 담당자라고 보면 되는데 궁금한 점이나 문제가 생길 경우에 물어보면 해결해준다. 훨씬 편하다. 하지만 이런 온라인 학점은행제도 몇 가지 단점이 존재하는데 첫 번째로 전공이 몇 개 없다는 점이다. 백 퍼센트 온라인으로 진행 가능한 전공은 사회복지, 아동, 심리, 경영, 아이티, 체육 등으로 제한되어 있다. 그 외의 전공을 희망한다면 난이도가 높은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어쩔 수 없이 오프라인 교육원으로 수강해야 한다. 두 번째로 대학 생활을 하지 못한다는 점이다. 학점은행제를 진행하면서 간접적으로라도 캠퍼스 생활을 경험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다. 이건 사실상 대학 부설 평생교육원이나 전문학교를 오프라인으로 다녀야만 가능하다. 만약 비용이 많이 들더라도 온라인으로 불가능한 전공을 꼭 취득해야 하는 분들이나 조금이라도 대학 생활을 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오프라인 교육원에서 진행하는 걸 추천한다. 이렇게 내 학점은행제 경험담을 풀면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장점과 단점을 알려드렸다. 학점은행제는 본인 상황에 알맞게만 준비한다면 충분히 매력적이고 유용한 제도다. 하지만 워낙 복잡하고 알아야 할 정보가 많기 때문에 내 목표를 이루는 데 있어서 가장 효율적인 과정을 선택하는 게 중요하다. 상담을 받아보고 싶다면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카톡 주시면 된다.